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오 장 이 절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예, 오늘 읽은 본문 바로 앞절에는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인 성도들은, 교회 공동체의 구성원들은 옛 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강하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읽은 본문에서는 그러면 새 사람을 입는 것이 무엇인가, 새로운 상품, 새로운 성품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또 그러면 새로운 성품으로 실생활에서는 어떻게 적용하고 살아가는 것이 바른 것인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새 사람에 대해서 실생활에서, 어, 실제 삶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먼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시면 거짓을 버리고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즉 사람을 살아갈 때, 어, 우리가 사람으로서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당연히 많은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어울리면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이 사람과 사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거짓말을 하지 말고 정말 참된 것을 말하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이 여기서 좀 특별한 단어를 말하고 있는데, 거짓을 버리고에서 이 거짓이라는 단어는 피슈도스라는 헬라어를 사라, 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단어는 거의, 어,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한 팔, 구십 퍼센트는 진실인데 한 십 퍼센트 정도만 거짓인 것입니다. 즉 겉으로 보기에는, 어, 참된 것처럼 보이지만 그 근본은, 그 실제는 유사한 것, 다른 것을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뭐 여러 사람들과 뭐 이야기를 할 때 한 팔, 구십 퍼센트는 뭐 진실인데, 근데 그 중에 의도적으로 한 십 퍼센트의 거짓만 타버리면 그 듣는 사람은 아, 저 말이 진짜인 것 같은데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는 그 사람의 마음을 뒤틀어버리고 왜곡시켜버리는 이런 거짓을 그 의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 사기꾼들이 물, 그 누군가를 속이기 위해서 한 팔, 구십 퍼센트는 진실을 말하는데 십 퍼센트는 거짓을. 그래서 그 듣는 사람이 저게 진짜인가 거짓인가 뭐 인터넷으로 검색해보면 어, 좀 유사해 보여요. 좀 그럴듯해 보여요. 근데 여기서 쉽게, 그래서 쉽게 속아 넘어가게 되고 사기꾼의 의도대로 되는 것입니다. 또 정치인들이 뭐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 상대방을 비난을 하는데 그 상대방에 대해서 한 팔, 구십 퍼센트는 진실을 말하지만 그 십 퍼센트는 상대방의 그거 그 권위와 또 체면과 평판을 갉아먹는 그 십 퍼센트의 거짓을 타서 그 투표를 하는 사람들에게 혼란을 가져오게 하는 그런 행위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거짓, 참 그 다른 사람들을 그 현혹시키는 이런 거짓을 하지 말고 참된 것을 말하는 것이 새 사람을 입는 성품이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왜 우리가 거짓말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음, 뭐 예를 들어 뭐 법정에서 우리가 증인으로 나섰을 때 누군가가 우리를 회유하고 우리가 법정에서 거짓말을 하도록 하면 어, 그 큰 보상을 주겠다고 누군가가 회유를 하면 그때 우리는 달콤한 유혹에 빠져가지고 누군가를 위하여 의도적으로 거짓말을 해주게 되는 것입니다. 어, 참 우리 원수들은 그 우리의 욕망을 잘 알고 있어서 우리의 연결고리를 타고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를 위하여 거짓 증언을 할 때 이것이 잘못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그러나 이 거짓의 행위를 내가 동참함으로 인해 내가 받게 될 보상 때문에 우리는 참 해서는 안 될 짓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계속해서 욕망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단속하는 거죠. 우리가 의도적으로 어, 입술을 단속하면서 거짓말 하지 말아야지, 하라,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진실로 욕망에 빠지지 않기 위하여 마음을 단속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또 우리 마음에 행복과 감사가 넘쳐나게 되고 여유로움과 넉넉함이 차게 되면 굳이 그 원수의 욕망의 유혹에 빠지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입술을 잘 단속하게 되고 거짓말을 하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마음을 잘 다독이고 우리가 그 원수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되면 누군가의 큰 회유에 빠지지 않게 되고 우리의 입술뿐만 아니라 우리의 온 자세, 우리의 온 마음, 온 행동들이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빛이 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새 사람을 입은 그런 자세에 대해서 또 그 음, 실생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그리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즉 어, 성도들이 막 하루 종일 분을 품고 있고 화가 나고 있고 짜증 내고 있고, 이 자체가 마귀에게 틈을 주는 것이며 마귀에게 질질 끌려다니는 그런 삶의 모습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원수 마귀들의 특징이 뭐냐면 우리를 화가 나게 하는 것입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사기꾼 비유를 들었는데, 사기꾼 자기는 누군가를 속이고 누군가에게 사기치면서 자기는 즐거워요. 그로 인해서 자기가 얻을 이익이 막대하고, 그런데 사기 당하는 사람은, 속임 당하는 사람은 굉장히 화가 나게 됩니다. 이것이 원수 마귀가 정확하게 바라는 바인데, 그 원수 마귀는 자꾸 여러분들을 신실하게 살아가려고 애쓰는 여러분들을 하루에도 몇 번씩, 일 년에도 정말 몇 번씩 수없이 많이 여러분들을 속이고 여러분들 마음에 침투해서 화를 내게 하게 하고 누군가에게 증오심을 품게 하고 막 분을 품도록 하게 되는 것인데, 이것은 정확하게 원수 마귀가 어, 바라는 바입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아니, 저 사람이 먼저 잘못해서 저 사람이 먼저 나를 화를 나게 했어요. 그러니 내가 정당하게 똑같이 대갚아주고 안 갚음해주고 나도 똑같이 욕설해주고 똑같이 주먹다짐해주는 게 정의 아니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원수 마귀는 우리가 화를 내게 하고 분을 품게 하고 우리를 똑같이 원수 마귀의 구덩이, 정말 흙탕물, 똥덩어리 그 자리에 끌어가도록 원수는 계속해서 의도적으로 우리를 어, 이렇게 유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새 사람을 입은 자로서 그리스도의 깨끗한 의복을 입은 자들인데, 우리가 원수 마귀의 그 미끼에 걸려가지고 흙탕물에 들어가게 되고 우리가 자꾸 지저분해지고 우리의 영혼의 마음에 계속해서 찌꺼기가 쌓이게 하는 것, 이것이 원수 마귀가 여러분들을 타락시키는 계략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분을 내어도 분을 품어도 죄를 짓지 말고, 그리고 오랫동안 분을 품지 마라. 정말 이렇게 말을 하면서 우리의 성품이 늘 올바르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을 수 있도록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원수 마귀의 의도대로 우리가 되지 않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원수 마귀에게 최고의 복수를 할 수 있는 것은 똑같이 대갚아주고 앙갚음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들의 의도대로 무너지지 않는 것이 이렇게 원수 마귀에 대한 최고의 복수인 것입니다. 어, 사, 그 원수는 우리가 똑같이 화를 나게 되고 막 분을 품게 하는 것이 이름으로 인해서 이 사탄 마귀는 이 참 즐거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화를 내지 않고 그들의 의도대로 되지 않고 무너지지 않으면 이 원수가 당황하는 거죠. 어, 쟤 분명히 화내야 되는데 왜 무너지지 않는 거지? 이러면서 원수 마귀는 그 우리를 무너뜨림으로써 즐거움을 누리는데 우리가 누, 그 넘어지지 않게 되면 이들의 즐거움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신의 크기, 생각의 크기, 마음의 크기, 믿음의 크기를 그 크게 확장시키고 성장시켜서 이렇게 분을 품지 않고 늘 참 평안한 마음으로 어떠한 그 우리를 넘어뜨리는 상황에서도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정말 굳건하게 신실하게 우리의 길을 걸어가는 삶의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그 어, 새로운 성품, 새 사람을 입는 그 자들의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시면 도둑질하는 자는 도둑질하지 말고 그리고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도둑질하지 말고 그리고 그 이상으로 자기 손으로 수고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뭐 단순히 도둑질하지 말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좀 넓은 의미가 있는데, 어, 뭐 예를 들어 뭐 소매치기처럼 누군가의 뭐 길 가다가 슬쩍 하는 거, 누군가의 집에 몰래 침투해서 물건을 훔치는 것, 이것 당연히 해서는 안 되지만 그 이상으로 새로운 새 사람을 입은 자들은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뭐냐면, 어, 마틴 루터, 이 종교개혁자 루터는 도둑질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질이 나쁜 상품을 잘 포장해서 팔아서 이윤을 남기는 것, 이것 도둑질. 왜냐하면 소비자의 것을 부당하게 내 것으로 취하기 때문에 이것이 도둑질이라고 말했고, 그리고 어, 사업을 하는 사람이 성실하게 일하는 직원에게 성실하게 그에 맞는 품삯을 주지 않는 것, 이것 도둑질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돈을 받고 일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돈을 받았으면 그에 합당한 정당하게 신실하게 일을 해야 되는데 돈만 받아먹고 자꾸 게으르게 일하고 그리고 더 큰 것을 자꾸 요구한 것, 이것도 도둑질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계량기를 조작하고 또 저울을 조작해서 이렇게 그 부당한 이익을 취한 것, 이것도 도둑질. 그리고 정치인들이, 권세 있는 자들이 이 자신의 권력을 이용하여 부당하게 그 이익을 취하는 것, 이것도 다 도둑질이라고 마틴 루터는 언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이 지금 마틴 루터가 한 오백 년 전에 이런 말을 했는데, 그런데 이십일 세기 살아가는 우리 모습 속에서도, 많은 그리스도인들 모습 속에서도 이렇게 그 참 도둑질의 모습이 굉장히 많이 어, 있는 것 같습니다. 참 더 슬픈 것이 뭐냐면, 이렇게 부당하게 큰 이익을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막 십일조하고 막 헌금하고 하나님이 나한테 축복을 해줘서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감사헌금 드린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는 어, 하, 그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았다고 막 이렇게 자부심을 가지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은 실제로는 알고 있습니다. 내가 뭐 이 나에게 들어온 이 돈이 어떻게 해서 내 수중에 들어왔는지 이 재화, 이 물질의 흐름을 자기는 알고 있습니다. 정말 신실하게 벌어서 정직한 방법으로 내 소중, 내 수중에 이 돈이 들어왔는지, 아니면 정말 지저분한 방식으로 부당한 방법으로 해서는 안 될 짓으로 그렇게 그 방, 그러한 흐름으로 내 안에 이런 돈이 들어왔는지 돈을 번 사람은 다 압니다. 양심이 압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저 어, 자신의 잘못을 덮어버리고 이것은 모두 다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해 주신 거야. 그러므로 나는 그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라고 이거 신앙의 우월심을 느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진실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자신의 모습이 심각해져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심각해지지 않고 정말 오히려 내가 축복을 받았네 라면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러면 하나님이 이 모습을 정말 진실로 받아주실까? 우리는 깊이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내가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짓을 하고 있는데도 내가 괜찮다, 나는 우월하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예배, 나의 모든 헌금 받아주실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아마 유사 사이비 신앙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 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하나님을 슬프게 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 그리스도인이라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게 세상 사람들 앞에서도 깨끗하고 선한 양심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양심이 화인을 맞아가지고 양심이 타락했는데도 어, 정말 그 지저분한 모습으로 살아가는데도 떳떳하게 살아가는 것, 계속해서 죄를 저질러가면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는 것, 하나님의 성령을 슬프게 하는 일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을 슬프게 하느냐? <clears throat> 오 장 일 절과 오 장 이 절을 종합해서 살펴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죄값으로 자신의 온 생명을 다 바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구원을 했는데, 근데 우리가 계속해서 죄의 흙탕물에 빠져서 뒹굴뒹굴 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서 빠져나올 생각을 조금도 하지 않고 그 흙탕물에 뒹굴면서도 아, 여기가 편하네, 여기가 천국이네, 나는 여기서 거할 것이야 라고 생각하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괴롭겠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예를 들어 여러분의 자녀들이 비열하고 저열하고 해서는, 해서는 안 될 짓을 계속해 가는데 정말 그대로 갔다가는 정말 인생의 그 절망의 수렁텅이에 빠져서 다시는 헤어나오지 못하고 다시는 인생 재기를 하지 못할 것을 그 삶의 모습을 보니 아는데 여러분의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슬프고 괴롭지 않겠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자, 자신의 죄값으로 여러분을 구원했는데 계속해서 어, 지저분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면 정말 하나님이 마음을 슬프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히브리서 육 장 육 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욕보이게 하는 행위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쉽게 풀이하면 이런 것입니다. 우리는 다 예수님의 죄값으로 구원받고 새로운 길로 새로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기회를 얻었는데, 근데 우리가 다시 타락하게 하는 것은 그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또다시 욕보이게 하는 행위라고 히브리서 육 장 육 절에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욕보이는 자들은 뭐, 어떻게 되냐? 그러면 그 사람은 다시 새롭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완전히 박탈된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인생은 또다시 스스로 회개하고 반성할 수 있는 마음의 그 회개의 기회 자체를 예수님이 더 이상 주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이 절망의 죄의 수렁텅이에 빠져서도 자기가 얼마나 심각한 죄를 짓고 있는지, 얼마나 잘못된 상황에 놓여 있는지 스스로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죄의 자리에서 다시는 건짐을 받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는 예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듬뿍 받은 자녀입니다. 그 징표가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것인데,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의 자세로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사랑받는 자녀답게 새 사람을, 새 의복을, 정말 그리스도의 그 성결한 그런 의복을 그 입은 그 자녀들처럼 삶의 모습에서 신실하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매일매일 우리가 죄의 유혹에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정말 그 죄의 광풍이 불어 그 불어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넘어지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정말 온전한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차가운 바람을 뚫고 이 예배당으로 나왔습니다. 우리가 말씀과 찬양과 기도를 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바꿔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빚어주시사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새 사람을 입은 자처럼 정말 세상에서 빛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